그래가지고 그 보시면 진짜 작다고 느끼실 거예요.
음. 좀 작긴 하네, 진짜. 아, 나 글라스 안 가져왔다. 괜찮아?
아, 글라스 저한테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보죠, 일단.
그리고 여,
저 후레쉬 끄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얘는? 어, 이거, 그거 있어요. 뭐야, 뭔 소리야?
네. 그냥 이벤트예요, 이벤트.
아, 그 뭐냐, 뭐라 그러지, 이거? 그 보드 있음, 보드. Ouija board.
아, 위자보드요?
네. 일단 보고 있긴 한데, 거울에 나는 안, 보, 안 비춰주네? 이렇게 어두워, 게임이. 뭐야. Will never take us alive. You will never take us alive. 반응이 없네.
어, 잠시만요. 불 킨, 불 킨 소리가 들렸는데?
음, 여기 입구에 불 켰어요, 누가?
아, 있고요.
네.
아, 여기네요, 여기, 여기.
여기에요?
네.
자, 이거 어디서 불 켠 거지? 어, 손자국 발견.
네, 손자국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손자국 찾았고.
뒷문.
손자국 찾았고. 그 이거 필요 없고, 이제. 여기다 둘게요, 얘.
네. 얼룩은 없거든요, 지금.
음.
여기다가 카메라를 이렇게 설치를 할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일단 물어볼게요.
네, 아, 이, 인게임 마이크 안 해도 돼요.
아니, 인게임 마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 아. 어, 했어, 했어!
네, 반응했어요?
반응했어. 네, 반응했어, 반응했어.
오케이.
어, 얘, 얘 인싸네, 이 정도면은. 자, 한번 볼까, 이거? 아까 문도 얘 건드렸거든요? 문 쪽에도. 어, 문에도 있어, 손자국. 다 찾았어, 다 찾았어.
네, 그래서 우선은 얼룩이랑 이엠에프 오 단계 제외고요.
잠깐만, 그러면은.
이제 영하온도 이제 캔버스 이에스디만 확인하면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엄청 귀찮은 건 아니네.
그럼 얼 굉장히 귀찮죠.
음.
방금 오 도 이하까지 좀 떨어졌거든요.
네. 오늘 이하까지. 에이, come on. 대답을 안 하네. 전, 에이, come on, come on.
저도 십자가 하나 들어야겠어요, 이거.
예.
왜냐면 폴터가이스트가 물건을 집어던지는 귀신인데,
예. 일단 하나게 해볼까? 그럼 뭘 할 거 아니야? 던질 거 아니야, 물건을. 하나게 하면.
근데, 근데 폴터가이스트는 느낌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이게 많잖아요.
음.
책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잖아요, 지금.
아니, 근데 그거 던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걔네들이? 하나게 하면은? 에이. 에이. Sign please, come on. I'm here. I'm here. 어, I'm here, come on. 대답 안 하네? 저 우리 정신력 좀 보고 올까요, 그냥?
그 육십 퍼센트, 제가 육십오 퍼센트였던 걸 다 기억해요.
근데 이거 정신력 영향 주는 애들 있나요, 귀신이? 파스모처럼.
네, 영향 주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애 걸리면 큰일 나는 거네, 우리.
인정되니까.
음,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소금 주머니요, 여기.
어디요?
여기 앞에, 앞에, 앞에.
이거야? 이게 소금주머니?
예, 예.
한번 들어볼까?
저도 하나 먹었어요.
어, 그냥 하, 하나만 수집하면 되는 거 아니야? 몇 개, 몇 개 수집하는 거예요? 소금이?
소금 세 개요. 총 세 개.
아, 세 개야?
예.
세 개, 세 개. 아니, 그냥 수집하라고만 돼 있고 몇 개 수집하라고 얘기는 안 하네? 소금을? 얘는.
아, 그러니까 얘기가 없으니까 사람들은 이제 하나겠지 라고 생각해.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끝났다는 얘기예요.
아, 끝났다, 얘기. 아, 다 찾았네, 그러면. 그 소금 어디다 둬요?
그리고 십자가, 네?
소금.
소금이요?
네.
일단은 십자가를 일단은 돌리는 것부터 합시다. 일단 하나 돌렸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왜 그래, 왜 그래? 야, 건들지 마.
어, 뒤에 님 뒤에
어디요? 어디, 어디, 어디? 뭐? 어, 뭐야?
십자가, 십자가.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야? 아, 이렇게 돌리라고?
예, 이런 식으로 다 돌리면 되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십자가를 찾으면 되겠네, 그러면. 어, 여기 있나봐. 얘 문 닫는 거 보니까. 귀신이. 문 닫는 소리 나, 계속. 적당히 해. 여기 피가 많아, 여기? 아버지.
어.
어, 뭐야, 뭐야.
헌팅이요. 오 온다, 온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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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사라지셨잖아요. 사라졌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두 번 더 반복을 해야 돼요.
음.
근데 좀 귀찮죠?
아, 귀찮긴 하네요. 근데 뭐가 좋은 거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요?
네.
그냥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퇴마하라고 해 가지고.
음. 아, 이게 테마 방식이야?
네. 퇴마 방식이에요.
아, 이런, 요즘이 신기술이네.
혹시 뭐 공포 같은 거 많이 보시나요?
어떤, 어떤 걸요?
그 공포 약간 관련된 영상 많이 보시나요?
옛날에 많이 봤는데 요즘에 안 봐요.
어 헌팅.
아, 오케이, 오케이. 옛날에 많이 봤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잘 안 보, 귀찮아서.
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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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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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기 뒤로, 뒤로, 뒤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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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이거 우리 조커님 사촌 아니야?
<laughs>
<laughs> 죽여도 돼? 닮았는데 너무?
그런가요?
네, 너무 닮았는데? 너무 불쌍하잖아.
근데 그 삐에로가 요즘 인식이 많이 달라졌잖아요.
그쵸?
아시나요? 그
그 조커 때문에? 아니면 뭐,
아니, 아니. 그 미국에서 실제로 광대 옷을 입고 태 남에게 해를 끼치거나 그런 일이 많 많대요.
예, 놀래키려고 막,
그래서 그래서 맥도날드 그거 아시죠? 그
예.
그 마스코트도 사라졌어요, 그래서.
아, 그런 것 때문에? 어, 온다, 온다, 온다.
예. 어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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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뭐 오는 거 맞아?
뒤로 오는 것 같은데요?
어디야?
어 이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요?
어디요? 잘 안 보여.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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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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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서 기다리시면 어이구.
어, 오케이. 어, 뒤로 가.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 죽어, 임마. 그냥. 어.
약간 이런 식으로 퇴마하는 거예요.
음.